한국 입시계에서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번지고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신 56등급인데도 의대에 합격했다. 화교 친구는 면접만으로 합격했다. 이런 말들이 커뮤니티와 SNS에 퍼지면서 형평성이 깨졌다는 불만이 커지고 있는데요. 화교 특별전형은 없어졌다는 정부 발표와 달리 실제로는 외국인 특별전형이라는 이름으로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외국인 제외 국민 특별전형의 통계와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1. 정부는 없다지만 현실은 다르다. 교육부는 이미 화교 특별전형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2021년까지만 해도 대만 국적자 화교에게 부모 중 한 명만 외국인이어도 지원 가능한 예외 조항이 있었지만 2023년부터는 폐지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전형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 구조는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 현재도 재외 국민 및 외국인 특별전형으로 사실상 동일한 대상자들이 의대에 진학하고 있습니다. 2. 실제 입시 구조 성적보다 국적이 먼저. 현재 의대를 운영하는 40개 대학 중 12곳이 정원 외 전형으로 외국인 제외 국민 특별전형을 운영합니다. 이 전형의 특징은 단 하나. 성적 기준이 낮고 대신 국적과 면접 중심으로 선발된다는 점입니다. 일반 학생은 내신, 수능, 면접까지 모두 치러야 하지만 외국인 특별전형은 한국어 능력 시험 TOPIK 3급 이상, 간단한 학업계획서 그리고 짧은 면접으로 충분합니다. 그 결과 내신 56등급 학생이 의대에 합격하고 상위 1.2% 수능 점수를 받은 학생이 탈락하는 현실이 생긴 겁니다. 3. 왜 화교에게 유리한가? 외국인 특별전형이라 해도 한국어가 완벽하지 않으면 면접에서 불리합니다. 그런데 화교의 경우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국어 실력이 사실상 원어민 수준입니다. 그래서 한국 학생보다도 면접이나 학업계획서에서 압도적인 이점을 가집니다. 결국 성적이 낮아도 한국어 실력과 국적만으로 상위권 대학 진학이 가능한 겁니다. 4. 장학금과 생활비 지원까지. 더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부 대학에서는 화교 학생 전용 장학금 제도까지 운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학비뿐 아니라 일부 생활비 지원 프로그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같은 학교 같은 수업을 듣지만 누군가는 모든 비용을 내고 누군가는 장학금과 지원금을 받는 현실. 이게 형평성 논란의 핵심입니다. 5. 국민이 느끼는 불공정. 정부는 말합니다. 화교 특별전형은 없다. 모두 외국인 특별전형일 뿐이다. 하지만 국민 입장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이름만 바뀌었을 뿐 결국 결과는 똑같잖아. 열심히 공부해도 떨어지고 옆자리 외국인 친구는 낮은 성적으로 합격했다면 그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 실질적 불공정입니다. 6. 결론 제도는 폐지됐지만 구조는 남았다. 화교 특별전형은 공식적으로 폐지됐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특별전형이라는 이름으로 여전히 같은 길이 열려 있습니다. 성적보다 국적이, 노력보다 제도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입시라면 그건 공정하지 않은 겁니다. 입시는 실력으로, 지원은 형평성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 그럼 이러한 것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의대에 들어간 화교들이 우리나라 동네 병원부터 상급병원까지 얼마나 많이 있을까요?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개혁을 왜 했을까요? 이걸 몰랐을까요? 이거로 인한 2차, 3차 사고를 몰랐을까요? 내신 56등급 의사 우리가 과연 구분하여 알 수 있을까요? 각종 의료사고들 과연 사고일까요? 혹은 이게 요즘 무비자 입국하여 듣도 보도 못한 범죄 집단의 장기 매매와 관련이 있는지조차 걱정되네요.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들을 모시고 갈 수 있는 안전한 병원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